저희 커플은 먹는 것을 좋아해서 일주일에 각자 얼마씩 해서 체크카드에 넣어놓고 그걸로 주말에 맛있는 것을 먹으러 갑니다. 남자친구가 체크카드를 들고 있고 저는 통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번 주말에 만나지 않아서 제가 어제 그럼 우리 학교 마치고 데이트할까? 라고 하니 좋답니다. 그래서 데이트하다가 밥을 먹으러 갔는데 자기 카드로 긁는 것입니다. 왜 오빠 카드로 긁냐고 하니깐 그냥 자기가 쏘고 싶대요. 근데 촉이라는 게 있잖아요. 뭔가 이상해서 오빠 우리 카드에 지금 얼마 남았어? 물어보니 제가 예상했던 금액보다 훨씬 적게 부르는 것입니다. 집 가자마자 통장 들고 나와서 통장 정리하고 잔액 보는데 이만 칠천 원인가? 방학 끝 무렵 저는 여행 다녀온다고 만나지도 못하고 개강하고 학교에서 학식은 각자 돈으로 사 먹고 그래서 제 예상 금액은 십이만 원이었습니다. 내역을 보니 저는 항상 일요일에 입금을 하는데 월요일에 그렇게 큰 돈을 썼더군요. 바로 전화 걸어서 돈 어디 썼냐고. 그러니 사실대로 말을 합니다. 가을 옷 좀 샀다고. 아니 자기가 돈이 없어서 사실대로 말하고 데이트 통장에 있는 돈 좀 잠시 빌렸어도 되냐고 물어보고 썼으면 제가 이해했을 건데 저를 속인 게 저는 너무 화가 나서 그냥 바로 헤어지자고 했네요. 이걸로 헤어지자는 게 잘못된 것인가요?